안녕하십니까. 71번 보겠습니다. 자, resolve란 단어 볼게요. resolve란 단어는 뜻이 많아요. resolve는 여러분 사전에 보시면 동사도 되고 뭐도 돼요. 명사도 되죠. 이렇게 해결하다, 풀다, 결심하다. 명사는 결심, 결의, 의지라는 뜻이 있는데, 자, 보시면 one hesitates to open a new chapter. 어떤 사람은요, 새로운 챕터를 여는 걸 주저합니다. 오케이? 뭐 할 때 the old one is not resolved. 이때 one이란 말은 앞에 있는 챕터가 되겠죠. 오래된 챕터가 해결되지 않을 때, 이때 resolve는 해결하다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떤 사람이 새로운 챕터를 못 나간다는 의미는 앞에 일이 끝나지 못하면 그 앞에 일 때문에 새로운 그 다음에 진도를 못 나가는 꼼꼼한 사람을 볼 수도 있고 좀 답답한 사람을 볼 수도 있고 뭐 이런 의미로 맥락상 파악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챕터라는 말은 새로운 챕터의 시작이라는 의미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단어 중요합니다. 이게 시작이라는 말이에요. 개시란 말이거든요. Initiation of new chapter에서 새로운 챕터의 시작이라는 의미로서 이렇게 의미를 표현할 수도 있겠고 resolve라는 단어가 여기서 be resolved가 해결되다는 말이기 때문에 settle이라는 단어라든지 be sorted out이라든지 이런 표현으로 해결되다는 의미로 이렇게 동의어적으로 쓸 수 있다. 그래서 요거를 잘 외워야 돼요, 여러분들. 오케이? 이런 동의적 표현들을 잘 알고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실력이 좋아집니다. 자, 그 다음에 71-2번 A battle is won by him. 전쟁은 그 사람에 의해서 승리될 수 있다. 어떤 사람이냐면 who is firmly resolved to win it. 그 전쟁 이기고 싶어하는 굳건한 의지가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전쟁은 승리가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싸움은 뭐 여러 가지 무기도 있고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전투력, 싸워서 이기겠다는 그 의지가 있는 놈이 중요하다. 이런 의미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battle이라는 의미는 conflict라는 의미라 볼 수 있겠고 firmly란 말은 굳건한, 결의가 튼튼한 이런 의미죠. 그래서 decisively라는 볼 수도 있겠고 be resolved to란 말은 뭐뭐가 확고한, 결의에 찬 이런 말에서 be determined to라든지 be committed to 이렇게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참고로 be committed to 할 때 to는 전치사의 to이기 때문에 뒤에 동사 쓸 때는 동명사 형태를 써줘야 됩니다. 이런 부분 좀 주의하시고 71-3번 보겠습니다. 71-3번은 obstacle cannot crush me. 우리 장애물이 나를 crush할 수 없습니다. crush하란 말은 defeat, 나를 깨부술 수 없습니다. 이런 말이죠. Every obstacle yields to strong resolve. 모든 장애물은 yield to란 말은 뭐예요? 굴복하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give way to라든지 그 다음에 give succumb to라든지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 단어 b가 묵음이니까 조심하시고요. 여러분들 succumb to란 말은 이것도 굴복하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모든 장애물은 수단한, 수단이란 말은 확고한 이런 말이죠. 흔들리지 않는 강한 resolve, 이때 명사겠죠, 당연히. 강한 의지, 결의 이런 거에 뭐한다? 굴복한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동의 표현 써놨는데 이런 부분 잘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들. Strong resolve가 이때 명사니까 결연한 의지, 강력한 의지 이런 말인데 firm determination이랄지 unwavering, unwavering은 무슨 말이에요? 적어보세요. 흔들리지 않는 이런 말이죠. 흔들리지 않는. 오케이. 그 다음에 강력한 의미로서 strong이라는 의미도 되고 willpower라는 단어도 가장 기본적인 단어죠. 의지라는 의미로서 그래서 resolve, determination, resolve, willpower 다 동의어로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72-1번 볼게요. If you say can't, 여러분들이 뭔가 할 수 없다라고 말하려면 you are restricting, 여러분들은 제한하는 겁니다. What you can do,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걸 제한하는 것이고 will ever do, 그리고 할 수도 있는 것들을 지금 할 수 있거나 앞으로도 할 수 있는 것들을 여러분이 제한하고 있는 거야. 너가 you가 can't라고 말했다면. 오케이? 그래서 이때 의미는 restrict 말은 제한하다 의미고 뭐 어떤 한계를 그어버리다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limit 또는 confine, narrow down이라는 의미로 동의어를 쓸 수 있겠고 너가 할 수 있는 것 what you can do란 말은 future capability라든지 possibility 가능성, 앞으로의 능력 이런 의미가 될 수 있겠고요. What you will do 너가 할 것이라는 의미로서 future endeavor, future endeavor란 말은 endeavor란 말은 노력을 말하는 거거든요. endeavor. 여기서 이제 동사로서도 되지만 여기 보시면 endeavor가 노력, 진지한 노력을 말할 때 endeavor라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의미로 될 수 있다. 뭐 이거 항상 이걸로 된다는 게 아니고 맥락상 그렇다는 거야. 맥락상. 맥락상 그렇다. 자, 그 다음에 73-1번 Life is a sequence of gambles. 자, a sequence of 하면 뭐뭐의 연속이다 이런 말이죠. 삶은 도박의 연속이다. You are going to win some. 너가 이길 수도 있고 일부 게임을 이길 수도 있고 you are going to lose some. 일부 게임에서 질 수도 있다. 그래서 인생은 때로는 이기고 때로는 지는 그런 도박 같은 것이다. 이런 말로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Knowledge like air, 공기처럼 우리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is vital to life. 우리 생명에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입니다. Like air, 공기처럼 no one should be denied it. 어느 누구도 그것들이 어느 누구도 그것들을 부인할 수 없는 것이다. 이런 말이죠. 오케이? No one should be denied it. 오케이? 뭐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그것이 부인돼서는 안 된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지식이라는 것이 누구에 의해서 더 부인될 수 없는 것이다. 이런 말이고 여기서 vital이라는 의미는 중요한, essential, crucial, indispensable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74-2번. The nurse checked the patient's heartbeat and other vital signs. 간호사가요, 우리 환자의 심장 박동수를 확인하고, 그 다음 다른 vital signs니까 우리 중요한 어떤 지표들을 뭐 했다? 확인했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heartbeat라는 단어가 heart rate였지. 그 다음에 heart rate가 심박수인데, 자, 이 단어 좀 어렵습니다. 이 단어 좀 이렇게 cardiac rhythm이라는 단어죠. 그래서 심장 할 때, 심박수를 할 때 이 단어를 쓰기 때문에 발음 기호를 좀 알아두시고 cardiac이라고 합니다. Cardiac. 오케이? Cardiac rhythm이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 좀 어려웠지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수능에서 좀 어렵게 나왔을 때는 모의고사라든지 학원 뭐, 이런 데서 나오기도 해요. 이런 단어가. 자, 그 다음에 73번. My grandma is still vital at 90 years of age. 할머니가 지금 나이가 90인데 여전히 vital하단 말은 굉장히 활기 넘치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lively라든지 vigorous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75-1번. A language reflects the prejudice of the society in which it evolved. 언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언어는 그 사회의 편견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In which it evolved. 그것이 즉 그 언어가 진화해온 그 사회의 편견을 반영한 것이라는 의미는 여기서는 prejudice란 말은 편견을 bias라는 의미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evolve라는 단어가 진화하다 발전했기 때문에 develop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겠죠. 오케이? develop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잠깐만요. 오케이? 자, 이런 의미로 develop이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좋겠고, 여기서 사회의 편견을 반영한다는 의미는 우리 반영하다, 비춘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때는 mirror라는 의미의 동사의 의미로 동의어로 보시면 돼요. 자, 75-10 보겠습니다. 자, the only creatures that are evolved enough to convey pure love are dogs and infants. 자, 유일한 생명체, creature는 being, 존재 이런 말이죠. 유일한 이때 being은 우리 be동사의 ing가 아니고 생명체라는 의미예요. 진화되어 있는 거죠. 충분히 뭐 할 만큼 순수한 사랑을 convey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진화된 하나의 생명체가 바로 뭐다? 그죠? 개하고 유아다 이런 말이기 때문에 인간은 뭐가 아니에요. <laughs> 인간은 뭐가 아니에요. 인간은 순수한 사랑을 어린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순수성 잃어간다는 의미가 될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될 수 있겠죠. 어린이 되어간다는 건 유아가 순수한 사랑에 진화했을 때 사랑을 전달할 수 있는 유일한 생명체이기 때문에 개하고 유아가 그래서 어른이란 존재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 순수성을 잃어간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ove라는 단어는 affection이라는 의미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보시고 76-1번 보게요. 자, practice kindness. practice라는 단어는 여기서는 동사가 되겠죠. 친절함을 행하라, 베풀어라 이런 말이 돼요. 그래서 practice kindness는 be kind 또는 cultivate. cultivate란 말은 베풀다 이런 말이거든요. 베풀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틀렸는데 이거 benevolence입니다. benevolence. 오케이? benevolence가 말이 뭐예요? 자비심, 박애 이런 말이죠. 오케이? 자비심과 benevolence 꼭 외우세요. 자, 자비심을 베풀어라. 오케이? 특히 when you feel irritated, 뭔가 네가 짜증이 났을 때, 그 다음에 things are not going, 상황이 잘 돌아가지 않을 때, 이 things란 말은 뭐예요? 상황이라는 의미예요. 상황. 오케이? 물건이라고 이해하시면 안 되고 things라고 하는 건 situation의 의미가 되기 때문에 문맥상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kindness hardly ever goes wrong. 친절함은 잘 뭐 하지 않아요. 잘못되지 않습니다. 이런 말이기 때문에 자, 친절함을 베풀고 특히 짜증나고 상황이 아주 거지 같을 때 잘 베풀라는 의미는, 그리고 여기 책에 보면 kindness hardly ever goes wrong. 친절은 거의 언제나 잘못된다는 법이 없다. 이런 말이니까 어떤 맥락일까요? 친절함을 실천하고 짜증날 때도 상황이 안 좋을 때도 친절함을 베풀어라. 친절함은 거의 잘못될 수가 없다. 어떤 의미인가? 친절함은 잘못될 수 없기 때문에 그래. 짜증이 나든 뭐가 나든 이렇게 친절하면 항상 좋을 것이다. 그런 의미 정도. 참고로 hardly의 동의 있죠? 약간의 문맥상 차이가 있지만 우리 고등학생 수준에서 무시해도 돼요. Scarce, very rarely, seldom 동의어이기 때문에 외우시기 바래요. 자, 76-2번 보겠습니다. 자, 76-2번 보시면 to be irritated by trifles, 뭔가 사소한 것들에서 짜증이 나서 a man, 짜증이 났을 때 a man must be well off. 자, 사소한 것들로 여러분 짜증이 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짜증이 나면 <clears throat> 짜증이 났을 때 사람은 뭐 어떤 상황이어야 돼요? Be well off 합니다. Well off. 오케이? 형편이 좋아야 됩니다. 잘 살아야 돼요. 상황이 좋아야 됩니다. 자, for in misfortunes, trifles are unfelt. 오케이? 불운한 상황에서의 사소한 것들은 뭐하지 않기 때문에 unfelt, 느껴지지 않거든요. 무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자, 이 의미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겠어요. 자, 여기 교재는 어떻게 나냐면 사소한 일이 짜증이 나려면 형편이 좋아야 한다. 오케이? 사소한 일로 짜증이 나기 위해서는 to부정사의 부사적 목적으로서 이해가 해석이 됐죠. 오케이? 사소한 일로 짜증이 나면 사람은 형편이 괜찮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불운한 상황에서 사소한 것들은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자, 무슨 얘기냐면 사소함이 사소한 것으로서 무시되지 않고 의미 있는 것으로서 받아들여지고 그런 것들이 사소한 것들이 챙겨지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이 여유가 있어야 되겠죠. 오케이? 뭔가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지금 상황이 아주 안 좋은 상황에서 무슨 사소한 것들이 무슨 사소한 것들이 느껴지겠어요? 오케이? 사소한 것이 느껴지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어떤 사소한 것들을 챙기고 그러기 위해서는 내 상황이 그런 거를 받쳐줄 만큼의 지금 상황이 돼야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닐까 싶어요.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 이 부분 해석할 때 좀 주의를 하셔야겠는데, 자, to부정사가 문장 앞에 왔을 때 보통 뭐뭐 위하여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 게 맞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조동사가 나올 때는 문맥상 뭐뭐라면이라는 의미, 조건절의 의미로 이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사소한 것들에 의해서 짜증이 나기 위해서 사람들은 뭔가 상황이 좋아야 된다 이런 말로, 오케이? 이해될 수도 있지만 사소한 것들에 의해서 짜증이 난다면 그 다음에 그 사람은 뭐가 돼야 된다고요? 상황이 괜찮아야 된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는 게 저는 더 맞지 않을까 싶어요. 오케이? 자, 저는 그런 의미로 되는데 여러분 어떤 의미로 이해했어요? 여러분 봐보세요. 여러분 책에 보면 특히 짜증이 나거나, 아니다, 몇 번이냐. 사소한 일에 짜증이 나려면 형편이 좋아야 한다. 아니면 뭐 사소한 일에 짜증이 나면 형편이 좋아한다. 왜냐하면 불행한 일일 때는 사소한 일, 이게 조건절의 의미로 이해하는 게 더 맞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저는 이 to부정사를 조건절의 의미로 이해를 하는 게 더 맞다고 저는 판단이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 trifle이라는 단어 있죠? Trifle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사소한 이런 의미잖아요. trifle 또는 trifle라는 의미로 볼 수 있는데 trifle라는 의미는 사소한 것들, 사소한 일들이기 때문에 minor things라든지 자, minor한 것들이죠. minor한 것들. 오케이? minor annoyance는 짜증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minor matter 이런 것도 사소한 일들, 사소한 문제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의미가 사소한 것들, trifles, the minor things, minor annoyance, 이렇게 small matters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Irritate라는 단어가 뭐죠? annoyed, 이렇게 bothered 이런 말이거든요. Be irritated란 말은 짜증이 나다 이런 말이고 get annoyed 또는 be bothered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in misfortune이란 말은 불운한 상황에 있다 이런 말이기 때문에 in hard times라든지 during hardship 이라는 의미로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be unfelt라는 단어는 뭐예요? 느껴지지 않는다 이런 말은 be hardly noticed 라는 의미로서 거의 주목되지 않는다 라는 의미로 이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문맥상. 이 단어 이거 좀 어려웠어요, 여러분들. 막 쉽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외우지 마시고 to부정사가 이렇게 문장 앞에 오더라도 항상 위하여로 해석되는 것이 아니라 맥락상, 문맥상 어떤 의미로 위하여로 해석될 때도 있고 뭐뭐 라면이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여러분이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다. 자, 77-1-1번 보겠습니다. She has a preference for vegetarian dishes over meat. 여기서 have a preference for A or B 하면 B보다 A를 선호하다 이런 의미인데 그녀는 고기보다는 뭔가 vegetarian dishes니까 우리 채식류에 대해서 그런 요리에 대한 선호함이 있다 이런 말이고 그 다음 문장 보시면 gender preference does not define you. Your spirit defines you. 자, gender preference라고 하는 것은 여기 나온 것처럼 gender inclination이라든지 sexual preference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한쪽의 성에 치우쳐 있는 것은 여러분을 그것이 제한할 수 없습니다. Your spirit defines you. 여러분의 바로 정신과 기운이 여러분을 한정하는 거다. 이런 의미가 되겠어요. 좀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 상담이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을 빨리 진행을 할 수밖에 없어가지고 좀 빨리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선생님 이거 진짜 신경 써서 써놓은 거야 이거. 정말 사진 다 찾아가면서 공부하면서 해가지고 해놓은 거기 때문에 다 외우시기 바래요. She was given preference because she had waited longer. 오케이? 그녀는 given preference란 말은 우선순위를 부여받았다 이런 말이거든요. 왜냐하면 그녀가 뭐였기 때문에 존나 오래 기다렸기 때문에 오케이, 우선순위를 부여받았다. 더 오래 기다렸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부여받았다. 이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preference라는 단어가 선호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be given preference가 우선순위를 부여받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 tremendous amount of talent are being lost to our society just because their talent wears a skirt. 자, 엄청나게 많은 재능들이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다? 현재 진행 수동이죠. 현재 어때? Be lost to us, 우리 사회에서 지금 버려지고 있습니다. 단지 무슨 이유 때문에? Their talent wears a skirt. 그 재능이 치마를 입었다는 이유 때문에. 무슨 얘기예요? 우리 여성들이 여성이란 이유 때문에 재능에 대한 정당한 평가를 받지 못하고 성적인 차별을 받고 있다. 예, 이런 의미로 젠더한 차별을 받고 있다. 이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tremendous amount talent라는 말을 a vast amount of capability라든지 immense qualities of ability라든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지금 버려지고 있다 이런 말이기 때문에 be missing out이라든지 be being discharged라는 의미로 disregard라는 의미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discharge 당연히 되겠죠. 자, 그 다음 79번. Fatigue is the best pillow. 피곤함은 최고의 베개란 말은 피곤하면 다 잠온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fatigue란 단어가 <clears throat> 요거 발음 좀 조심하는데 exhaustion이라든지 이제 weariness라든지 tiredness가 동의어가 되겠습니다. 79-2번. Nothing ever fatigues me. 그 어떤 것도 나를 피곤하게 못합니다. But doing what I do not like. 오케이? 뭐라는 걸 제외하고는요. 내가 하기 싫어하는 거를 제외하고는 그 어떤 것도 나를 피곤하게 하지 못한다. 이런 말은 참고로 이 but이라고 하는 건 접속사가 아니죠. but은 뒤에 뭐가 나왔어요? 문장이 아니죠. 뒤에 목적어이기 때문에 이건 동명사거든요. 동명사고 동명사 구이기 때문에 전치사로 봐야 돼요. 그래서 뭐뭐를 제외하고라는 의미로서 그 어떤 것도 나를 피곤하지 못하는데 내가 하기 싫은 일 하면 엄청 짜증나고 싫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책에는 오케이, 맞게, 책은 맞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but이 전치사적 의미로 보시고 fatigue라는 단어 있죠. Fatigue라는 단어 피곤하게 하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래서 get tired 하다, exhaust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he opposite of employees turnover is called employee retention. 오케이? 자, employee turnover란 말은 직원의 turnover랑 이직이에요. 이직. 이 turnover 이직이거든. 직원의 이직의 반대는 뭐야? Employee retention이라 한대. retention. 즉, turnover의 반대가 뭐라고? retention을 하는 건데, 그 retention을 의미하는 것은 describe those employees who remain with this company over a period of one year. 1년 이상 회사랑 함께 remain 했던 사람들, 고용인들을 대해서 묘사를 할 때 employee retention이라고 말한다. 이걸서 앞에 있는 개수, 지금 employee retention의 의미를 which가 설명하고 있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80번에 2번. 자, visual material aid the retention of information. 자, visual material. 시각적인 자료들이 돕습니다. 뭐를 도와요? 정보의 retention을 보유를 돕는다는 말은 시각 이미지가 있으면 사람들이 정보를 더 잘 기억할 수 있다. 이런 의미로 쓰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려운 부분은 더 이상 없는 것 같고요. 이런 부분 정리해서 여러분 걸 다 만들어 보시고, 선생님 나름대로 여기다 밑에다가 동의적인 표현이라 이런 거 정말 신경 엄청 써서 한 거예요. 엄청 많이 써서 한 기 때문에 그냥 대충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 다 정리하고 문맥상 의미를 고려해가지고 쓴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공부하시면 여러분의 영어 어휘 실력이 부쩍 늘 것이고, 그 다음에 항상 얘기합니다. 우리가 단어 공부 왜 한다? 단어 공부 왜 한다? 맥락상 해석을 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문장으로 이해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고, 우리의 결국 단어 학습의 목표는 결국은 문장을 통한 해석이기 때문에 반드시 의미를 읽고 이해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